그리고 김현수 2번 타자입니다. 주자 뜁니다. 2루에 공 갑니다. 롱팩. 공 뒤로 빠지면서 3루까지.
자, 글쎄요. 지금은 보기 드문 장면이 나왔습니다.
자, 3루 뛰는 도중이었는데 넘어졌어요.
보기 드문 장면이 나왔는데,
그게 고의냐 아니냐 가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자, 다시 그림 나오죠?
네, 자, 일단 도루 성공했어요. 빠지면서.
자, 여기서 지금 그림상으로 봤을 때는 정근우 선수의 움직임은 전혀 없었어요.
움직임은 없었어요. 네.
네, 다시 그림 나옵니다. 아, 글러브에 걸렸어요.
글러브에 걸렸군요.
글러브에 걸렸는데.
네. 지금 두산 벤치 쪽에서 이제 어필이 들어갔는데,
자, 그런데 말이죠. 지금 정근우 선수가 도루할 수 있는 이런, 지금 포수가 블로킹하는 건 아니에요. 지금도 다리를 뻗으면서 베이스, 2루 베이스를 막거든요.
네.
이거는 슬라이딩하는 주자나 본인에게 이게 상당히 위험 부담이 있습니다.
위험성이.